주님도 찬양하라. 이 이름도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는 모르느냐. 늘 깨어 잠들지 말아라. 주님과 동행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영혼과 온몸이 주 오실 그날에 흠없기 원하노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르간 송영을 따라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하고 복된 아침을 허락하시고 우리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앞에 엎드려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우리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 주의 성령께서 각자의 마음속에 임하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을 얻으실 수 있도록 만왕의 왕이신 그분께 우리가 경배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작년하는 태양의 뜨거움과 무더위를 뒤로하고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신선한 가을의 반가움 속에서 저희를 불러주시어 예배하고 찬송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심에 무한한 영광을 드리옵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인한 백십일 년 만에 이상고온에 지친 우리의 심령 속에 나라의 경제는 더더욱 힘들어지고 사회의 정의의 최후의 보루인 대법원마저도 국민의 신뢰를 저버린 추악한 재판거래와 사회 곳곳에서 들려오는 암담한 현실 속에서 과연 주님의 백성은 어떻게 사는 것이 주님 백성다운 삶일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내려놓으라. 이것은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 가지를 내려놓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진 자, 많은 권력을 가진 자 중에 주님을 믿는 백성이 왜 없겠으며 그들도 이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행하지 않았기에 오히려 믿는 사람이 더한다는 사회적 지탄을 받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함이 거창하지 않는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베풀고 나누는 삶 가운데 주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목동주심교회 모든 주의 백성들이 행함이 있는 믿음 속에서 주님의 향기가 품어나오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명성교회 담임 목사 부자 세습권으로 인하여 교계는 물론 사회적으로 많은 비판과 기독교를 혐오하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언제 보이던가 주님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오직 권력과 돈이 한국교회의 자화상이 되어버렸고 빛과 소금 같은 역할은 온데간데 없고 교우간의 불신과 반목, 세상의 상식도 통하지 않는 교회의 모습을 볼 때 주님은 우리에게 무슨 말, 말씀을 하실까요? 우리 교회하고 상관없는 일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주의 백성들이 교회를 떠나고 부정적인 시선의 사회의 선이 아닌 극단, 극단적 이기주의가 팽배한 집단의 모습으로 비춰지기에 교인이라는 부끄러운 현실 앞에 있습니다. 철저히 회개하지 않으면 진정으로 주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교회는 반드시 심판할 것이기에 두려운 마음으로 한국 교회를 위해 우리 목동주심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할 것이며 깊은 성찰 속에 나부터 먼저 주님의 선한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듭난 백성으로 살아야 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형통하게 하시옵소서. 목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케 하시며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고 듣는 우리의 심령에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열매가 가득한 삶으로 나타나기를 소원하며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을 드리는 세라팀의 귀한 찬양을 기뻐, 기뻐 받으시고 듣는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원하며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어서 하루빨리 온 가족이 예배드릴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계약한 우리 어린 자녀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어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귀한 백성으로 성장하기를 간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말씀 앞에 힘들고 지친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기댈 것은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교회 소식 몇 가지 알려드립니다.